어, 이천이십일 팔공산 단오축제입니다. 원래 음력 오월 오일 날 옛부터 우리 선조들이 농사 기원을 축, 기념하고 또 한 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단오를 제를 지내는데, 우리 대구에서는 유일하게 이 단오축제가 만들어졌습니다. 원래 처음 시행되는 팔공산 단오축제는 주로 어, 국악 공연과 산신제례, 그러니까 팔공산을 수호하는 제사와 그리고 여러 가지 공연들을 위주로 해서 짰습니다. 어, 내년에는 한 삼 일간 정도로 축제 기간을 길게 늘려서 각종 민속놀이, 또 시민들이 함께하는 그런 널뛰기, 또 그네뛰기, 또 줄당기기, 이렇게 해서 다양한 국악과 서양음악을 총망라해서 이 축제가 빛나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